새해를 준비하며 연말연시는 항상 들뜨기 마련이죠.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는 마음도 더욱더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지난 28일 국세청 직원들이 불우이웃을 찾아 사랑의 쌀을 전달했는데요. 날씨는 추웠지만 마음만큼은 어느 때보다 따뜻했던 훈훈한 나눔의 현장, NTS 스페셜에서 만나보시죠.
새해를 나흘 앞둔 지난 28일 국세청 직원들이 서울시 종로구에 있는 창신 3동 주민센터를 찾았습니다.
연말 연시를 맞아서 어려운 생활을 하고 계시는 독거 노인을 돕기 위해서 왔습니다.
국세청 직원들은 오늘 홀로 사는 독거노인과 조손가정을 찾아 국세청 직원들이 정성과 사랑으로 모은 성금과 함께 사랑의 쌀을 전달할 계획인데요.
고지대가 높은 지역대가 많고 저소득층 좀 밀집 지역이라서 회사 이런 데서 큰 이렇게 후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지역은 아닌 어려운 <laughs> 지역입니다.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방문 위로 격려하고 그런 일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우리의 이웃들에게 전달할 쌀을 챙기느라 국세청 직원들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저희 국세청이 종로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까운 그 종로구에 오늘 저희가 그 위문 방문을 할 예정이고요. 종로구청으로부터 저희 숭의동하고 창신 2동, 3동을 저희가 추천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그 쌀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문 성금으로서 저희 국세청 온 직원들이 모은 정성을 조금씩 모아서 위문 성금을 좀 마련을 했고요. 그래서 이곳에 계시는 독거 노인이라든지 또 장애우들 또는 조모 가정 등 어려운 이웃 가정들을 15가구 저희가 오늘 방문을 할 계획입니다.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국세청 사회봉사단. 국세청 사회봉사단은 그동안 사랑의 쌀 나누기를 비롯해 연탄 배달, 집수리 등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봉사활동에 앞장서왔는데요.
네, 국세청 사회봉사단은요, 전국적으로 전국 관서에서 자율적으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와 함께 본청에서도 이 거청적인 봉사활동을 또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독거노인들 집수리라든지 또 농촌 봉사활동이라든지 그다음에 사랑의 김장활동, 여러 가지 이웃들에게 저희의 조그만 정성을 나눠주는 그런 활동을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국세청 직원들이 차가운 겨울바람을 맞으며 가파른 언덕길을 올라 찾아간 곳은 서울 종로구에 있는 작은 집. 이곳에는 몸이 불편한 할머니가 홀로 살고 있습니다. 국세청 직원들의 방문이 그 어떤 선물보다 고마운 할머니. 찾아주는 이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할머니는 큰 힘이 됩니다.
국세청 직원들은 오늘 독거노인들을 비롯해 어렵게 생활하고 있는 우리 이웃들을 찾아 국세청 직원들이 정성과 사랑으로 모은 성금과 쌀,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함께 나눴는데요. 나누고자 하는 마음, 세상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마음은 없습니다.
힘은 들지만 그래도 어려운 이웃을 돕는다는 마음으로 하니까 몸에서 더욱 열이 나는 것 같아요.
손 너무 시려운데요. 이렇게 쌀 받으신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얼굴 보니까 또 추운 것도 모르겠더라고요.
한편 이날 봉사활동에는 이현동 국세청장님도 함께 어려운 이웃들을 찾아 선물과 성금을 직접 전달하고 격려의 말도 전했는데요. 선물을 받은 아이들의 얼굴에 가득 피어난 웃음꽃, 그 웃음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지는데요. 끝까지 그 웃음 잃지 않고 자라나길 바라봅니다. 고마운 마음에 문 밖까지 나와 배웅을 하는 할머니.
너무 고맙죠. 이렇게 왔다만 가도 고맙습니다.
추운 겨울, 직접 찾아뵙고 건네는 따뜻한 안부 인사 한마디가 어르신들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 큰 힘이 되는 선물입니다.
지금도 이제 이렇게 좋은 일을 해주시지만은 앞으로도 저소득 이런 지역에는 국세청 이런 데서 정기적으로 이렇게 매번 해주시면은 독거노인 어려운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laughs> 생각됩니다.
저도 이제 어머니가 계시는데요. 남의 일 같지가 않고 정말 꼭 이런 때뿐만 아니고 항상 이런 분들을 돌보고 또 한번 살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눈도 많이 오고 추운 날씨였는데 그래도 이렇게 어르신들한테 또 선물도 갖다 드리고 이렇게 같이 훈훈한 연말 같이 보낼 수 있게 돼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나눔을 실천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받는 것보다 주는 기쁨을 알기에, 그리고 그들의 행복한 미소가 있기에 국세청 직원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나눔을 실천할 계획인데요.
조금 더 저희가 또 열심히 또 분발하고 또 많은 분들의 정성을 모아서 조금 더 이웃에게 한 걸음 더 다가서서 많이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봉사활동을 하고자 합니다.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되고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되는 것처럼 비록 쌀 한 포대의 작은 성금이지만 그 속에는 국세청 직원들의 함께 나누고자 하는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는데요. 그 마음이 있기에 우리의 추운 겨울나기도 그리 힘들지 않습니다.
새 소망요. 우리 국세청 포함해서 대한민국이 잘 돼야 되고 모든 분들이 다 잘 살도록 하는 게 다 좋겠습니다.
새해에는 저희 국세청에서도 그동안에 해왔던 사회공헌 활동이 더욱더 활성화되어서 이런 분들을 더 많이 도와드릴 수 있고 또 우리 직원들도 더 많이 힘을 내서 우리 국세청이 정말 사회공헌에 앞장서는 그런 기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세청 화이팅!